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한국비엔씨가 강한 재료와 함께 이번 주 금요일 상한가를 가 있는 상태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그리고 현재 왜 반등을 해주는지와 함께 그동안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많이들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한국비엔씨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이 우선 지금 이 한국비엔씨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는 이유를 먼저 알고 가셔야겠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번에 이 중국 시장에 대한 엔엠피에이 본격적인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독점 판권 계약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중국 시장에 대한 진출과 함께 매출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주 금요일 상한가를 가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엔엠피에이, 중국의 에프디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식약처에 대한 허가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매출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높아질 수 있지만 단순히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중국 시장에 대한 식약처 허가를 토대로 앞으로 이 에프디에이, 미국 시장에 대한 진출 역시 굉장히 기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재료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단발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반등을 이어갈 수 있는 재료라고 보셔야 되는데, 물론 이 에프디에이까지 일정들이 너무 길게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동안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 현재 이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된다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글로벌적으로 이 필러 시장에 대한 규모가 약 구조 원 정도입니다. 그 중에 이 중국 시장이 일조 오천억으로 현재 이 전체 글로벌 시장의 십 퍼센트가 넘는 규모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죠. 거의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규모인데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약 시장 규모가 오조까지 늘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 큰 규모의 시장에 대한 진출과 함께 매출이 얼마나 늘어나는지 이걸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는 거죠. 즉 여러분들이 현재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중국 시장에 대한 진출과 함께 당연히 미국 시장 에프디에이에 대한 기대감 역시 높아질 수 있는 재료에 대한 지속성이 충분히 가능한 대세 상승을 할 수 있는 재료라고 보셔야 되고요. 다만 앞으로 이 에프디에이에 대한 재료가 나오기 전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동안 중국 시장에 대한 진출을 토대로 매출이 얼마나 나오는지 이걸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현재 이 중국 시장에 대한 진출은 확정이 되어 있는 만큼 이를 통해서 이 단발적인 테마가 만들어지고 수급들이 들어옴에 따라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준 뒤에 고점을 찍고 난 뒤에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는다면 이 조정을 받을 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바로 이 중국 시장에 대한 매출이 얼마나 나오는지 실적에 대한 부분이라고 보셔야 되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한국비엔씨 기대감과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 현재 칠천 원에서부터 오천 원 사이, 작년 이 횡보를 하면서 거래대금 역시 굉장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매물들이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칠천 원 위 현재의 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었던 박스권 상단 라인을 뚫어주는지를 보셔야 되고요. 이 칠천 원을 뚫어주게 된다. 그렇다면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더라도 칠천 원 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매수세가 붙어주고 횡보를 해줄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칠천 원을 뚫어주게 된다면 칠천 원을 지지라인 삼아 횡보 이후 실적이 나올 때까지 여러분들이 홀딩을 유지하면서 다시 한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매출에 대한 성장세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상태이지만, 만약에 이 칠천 원을 뚫지 못할 경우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칠천 원에 대한 돌파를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는 거죠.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앞으로 이 한국비엔씨 현재 이 중국 시장에 대한 진출을 토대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강한 수급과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지금 이 칠천 원까지 매물들이 굉장히 많은 구간에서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한 뒤에 저점을 다시 한번 만들어 줄 때까지 현금 확보 이후 기다릴 필요가 있는 상태이고, 만약에 이 칠천 원을 뚫어주게 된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홀딩을 유지하면서 칠천 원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가지만 않는다면 실적에 대한 발표까지 기다리면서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반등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칠천 원에 대한 돌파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이 칠천 원에 대한 돌파를 확인하기 위해서 당연히 다음 주 월요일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오게 되었을 때 수급들이 얼마나 강하게 들어와 주는지 이걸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작정 목표가를 정해놓고 대응을 하는 게 아닌 앞으로 다음 주 주가에 대한 반등이 얼마나 강한지와 함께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수급들을 통해서 현재 칠천 원까지 물려있는 매물들이 충분히 소화될 수 있을 만큼의 신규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보고 실시간 대응을 굉장히 중요하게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한국비엔씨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이 추가적인 일정들과 재료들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소통방을 통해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다만 수급과 이 재료에 대한 부분들을 모두 체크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이 칠천 원을 돌파해주지 못할 경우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게 된다. 우선은 오천 원 위에서 지지를 받아주게 된다면 다시 한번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인 만큼 여러분들이 오천 원에 대한 지지를 지켜주는지를 보고 대응을 이어가시면 되지만, 이런 대응과 실시간 재료에 대한 부분들을 매일같이 체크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한국비엔씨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와 함께 앞으로 이 한국비엔씨에 대한 대응들, 그리고 이 추가적인 호재와 재료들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전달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유월 강한 테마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확실한 재료가 있는 히든 종목 역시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이 종목 차트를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최근 이 저점 바닥을 찍은 뒤에 육천 원 위에서 지지를 받고 만원 구간에서부터는 저항을 꾸준히 받고 있는 상태이지만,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현재 바닥까지 내려와서 횡보를 거치면서 충분히 매집이 일어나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 대세 하락을 끝내고 주가가 이 최저점 바닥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현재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차트를 주봉상으로 보시게 된다면 확실하게 이 바닥을 찍고 이평선들에 대한 밀집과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는 게 보이실 텐데, 이렇게 이 바닥을 찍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있겠죠. 현재 이 매수를 하고 있는 주체가 어딘지를 보셔야 됩니다. 현재 여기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외국인과 기관들에 대한 매수세가 굉장히 꾸준히 일어나고 있는 상태이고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연기금, 국내에서 가장 큰 기관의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대량 매수와 함께 현재 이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모두 뺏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추가적인 매집과 함께 물량에 대한 확보가 되게 되었을 때 본격적인 반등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현재 이 저점에서부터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이유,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현재 이천이십이 년 이후 실적 자체에 대한 성장이 꾸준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역대 최대 실적에 대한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이미 일 분기 실적 자체가 역대 최대 일 분기 실적을 찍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역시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부채 비율 역시 십 퍼센트를 유지하면서 굉장히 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부채 비율 자체가 굉장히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부채를 통해서 발생하는 부채 비용에 대한 부담이 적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순이익 역시 꾸준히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렇게 이 매출에 대한 성장과 함께 순이익이 굉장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유보율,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비율 자체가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이천이십사 년 작년 연간 보고서 기준 오만 퍼센트를 달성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이 실적에 대한 성장과 함께 부채 비율이 적고 유보율이 높은 재무가 굉장히 탄탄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이 외국인과 기관들에 대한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되고요. 앞으로 충분히 저점에서부터 매집 이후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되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현재 일 차 목표가 전 고점이었던 이만 원까지는 여유있게 가져갈 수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앞으로 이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게 되었을 때 이 만원 가격을 뚫어준 이후 여러분들이 일 차 목표가 이만 원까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현재 이 저점, 주가가 이 눌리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에서부터 매수를 할 수 있는 가격은 어디인지, 역대 최대 실적을 토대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이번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일구공사 번으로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실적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현재 이 저점, 바닥 대비 최소의 두 배에서 세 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히든 종목 역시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육백 분이 넘게 계시는 소통방을 통해서 단타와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역시 백 퍼센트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오월 이십육일 필옵틱스를 시가 매수 이후 손절가와 함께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전 여덟 시 삼십이 분에 이야기 드렸다는 게 보실 거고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린 이후 오늘자 이 필옵틱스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을 강하게 해주었다는 게 보실 겁니다. 차트를 여러분들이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대체장 주가에 대한 반등 없이 횡보를 하고 있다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게 시가 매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로 주가에 대한 반등과 함께 목표가였던 삼만 오천 원을 뚫어 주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필옵틱스를 통해서 십이 퍼센트 수익을 가져다 드렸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소통을 하면서 현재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이 꾸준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단기 스윙 종목 역시 백 퍼센트 무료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소통방에 대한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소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 역시 함께 해드릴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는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함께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